우리야, 손 먹지 말라니까? 손 빼, 손. 아니, 아니야, 손 빼. 에이, 에이, 손 빼. 손 빼라니까. 알겠지? 에헤에헤. 에헤에헤. 아니야. 에헤에헤에헤. 아니라니까. 에헤에헤. 아니야. 음. 에헤에헤. 아니야, 아니야. 손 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봐라. 여기, 여기, 여기 머리카락 묻었다. 여기, 여기 머리카락. 응. 먹지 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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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우리야. 손 빼. 손, 손, 손. 손, 손. 손, 손. 손 아니야. 어? 너 침 때문에 얼굴 튄다, 다. 에헤이. 진짜 안 되겠네, 아빠가. 이거 안 되겠네. 어? 안 된다 그랬지. 이거 안 된다 그랬지. 아니야. 손 자꾸 모아서 집어넣지 마. 응? 집어넣지 마. 에이. 우유 먹으러 가자. 손 빼. 우유 먹으러 가자. 우유 먹으러 가자. 우유. 우유. 손 말고. 맘마. 손 말고. 맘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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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아니야. 맘마. 어허, 맘마 먹으러 가자. 손 말고 맘마 먹으러 가자고. 가자.